없는 게 없을 정도로 신기하고 재미있는 미국 정통 코미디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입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코로나 바이러스, 디즈니의 폭스 인수까지 300가지가 넘는 사건을 예언을 하고 무당집을 가는 것보다 심슨 만화를 보라는 말까지 나오는 요즘입니다. 코인 투자자분들이라면 몇 가지 코인에 대해서 예언을 했다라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기세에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밈코인 launchpad 디젠세이프와의 파트너십 체결로 시바이누의 가격은 약 5% 상승했습니다. 이 움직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밈에서 생태계로 진입하는 시그널이자 플랫폼으로의 전환이라는 명확한 선언입니다. 더욱 놀라운 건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일주일 새 시바이누의 대규모 유입이 764% 폭증했고 거대한 고래지갑이 무려 1,100억 엔어치 시바이누를 매수하면서 16개월 만에 저점에서 무려 17% 급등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도 시바이누는 double bottom 패턴을 완성을 하며 112% 상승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습니다. 심슨 에피소드 한 장면에서는 암호화폐와 AI 그리고 강아지 로고가 함께 등장합니다. 그 배경엔 한쪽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죠. Dog Coin of the Future AI Driven Value. 미래의 개, 동전 AI가 주도하는 가치라는 뜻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7월 AI 발표를 함으로써 기술적 상승 흐름과 커뮤니티 기대라는 요소가 겹치면서 반격 가능성 구역에 들어섰습니다. 바로 시바이누 그리고 AI를 품은 7월의 반격입니다. 밈코인의 시대는 끝났다고요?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이제 밈의 탈을 쓴 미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바로 지금 우리가 숨쉬는 이 7월 폭발하려는 순간에 있습니다. 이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이미 설계된 미래가 지금 우리 앞에 현실로 드러나고 있는 걸까요? 시바이누는 지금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밈에서 플랫폼으로, 코인에서 생태계로, 그리고 지금은 AI를 품은 지능형 자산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7월은 단지 시간표가 아닙니다. 이 코인의 반격을 준비해온 계획된 계절을 뜻하고 심슨 가족들은 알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심슨 가족 만화 애니메이션은 지금까지 나왔던 코인들 말고 더 예언한 코인들이 있을까요? 1998년 9월 20일 방영한 심슨 가족 시즌 10번째 에피소드 두 번째 이야기 에버그린 테라스의 마법사 편입니다. 호머가 토마스 에디슨에게 영감을 받아 발명가가 되려고 시도하는 이야기입니다. 에피소드에서는 호머가 발명에 실패하지만 에디슨 박물관을 방문하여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화면을 보시면 3987 12제곱 플러스 4365 12제곱은 4472의 12제곱이다. 말도 안 되는 공식이죠. 수학적으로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 숫자들일까요? 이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기존 체계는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가 다가온다라는 암시인데, 그리고 이 공식이 암시하는 단 하나의 숫자, 바로 1030, 1030입니다. 이 숫자가 평범한 날짜, 그냥 숫자 같아 보이지만 20년 후 2020년 10월 30일 세계 금융의 시계는 분명히 움직였습니다. IMF, BIS, ECB, 연준 등 세계의 주요 금융기관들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관련 보고서를 거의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 참여하던 리플 XRP, 스텔라, USDC 등의 활동도 급증을 했고, 또 하나 조금 소름 끼치는 건 트럼프 행정부 내 백악관 고문, 그리고 트럼프의 자식이죠. 이방카 트럼프, 그녀의 생일이 바로 10월 30일입니다. 너무 많은 조각들이 하나의 날짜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호머가 적은 공식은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를 의도적으로 비튼 수식입니다. 수학자 사이에서도 농담처럼 회자가 됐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유머가 아닙니다. 이 장면은 수식의 실패가 아니라 기존 체계의 실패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들을 뜯어보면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3987, 3 더하기 9 더하기 8 더하기 7은 27. 이런 식으로 4365, 4472 각각 더하기를 하면 18, 17, 총합 62가 나오는데 62를 나누기 2를 하면 31, 그걸 다시 반으로 나누면 15.5, 바로 암호 블록 주기와 동일한 수치로 등장하는 숫자인 거죠. 이걸 즉 10월 30일이라는 시간 코드로 해석하기 시작한 건 커뮤니티 내부의 해석자들이었습니다. 심슨은 언제나 메시지를 직접 말하지 않습니다. 숫자, 구조, 위치로 전달할 뿐, 그리고 그 메시지의 공통된 키워드는 바로 변화, 새 질서의 등장입니다. 심슨 가족 시즌 31번째 이야기 에피소드 13번째에서는 프랭크 교수가 직접 코인을 만들죠. 그 이름은 프랭크 코인. 교수는 이를 통해 하루아침에 부자가 됩니다. 하지만 이 에피소드의 마지막 장면, 빨간색 네모칸을 보시면 이러한 통화들이 존재하지 않는다. 지금의 주요 통화들이 모두 사라질 미래를 말하고 있는데, 그리고 그 뒤에 QED는 공식 뒤에 붙이는 말로 라틴어의 약자로 쓰여집니다. 심슨은 에피소드 상에서는 증명을 했지만 마지막 결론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QED 뒤에는 빈칸이 있었고 그 빈칸은 심슨이 항상 그려왔던 것처럼 빈칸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저 방정식은 암호화 방정식입니다. 이처럼 앞서 호머가 칠판에 쓰였던 공식도 암호화 방정식일 것이다 라는 걸 알아챘죠. 저는 이 부분이 뭔가 더 있을 것 같아서 국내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비트겟, 게이트, 바이낸스, 해외 거래소까지 다 찾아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030이라는 숫자 4개, IMF가 CBDC를 설계를 보고 BIS는 디지털 통화의 거버넌스를 구조, 미국 연준은 디지털 달러 파일럿에 대한 첫 발표, 일본, 캐나다, 스위스 등 G7 국가들이 동시 대응 회의를 진행, 이방카 트럼프의 생일인 점, 이 모든 것이 하나로 가리키는 그 무언가가 있을 것이다. 그게 직접적으로 코인이든 아니든 공통적으로 하나같이 말하는 게 분명히 있을 것이다 하고 찾아보았죠. 그 결과 하나로 귀결이 되었는데 바로 거래소였습니다. 그럼 분명히 거래소를 뜻하는 게 아닐 것이다 한 번 더 생각을 했고 알파벳 하나가 중복이 되었습니다. 전 그걸 일단 Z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파벳 개수는 대문자 26개, 소문자 26개, 총 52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알파벳은 고유한 숫자값 1에서 26을 가지고 있습니다. Z는 그 마지막 단어고 26번째를 의미합니다. 보통 알파벳 문자를 숫자로 대응시키는 키를 정합니다. 예를 들면 A는 1, B는 2라고 할 때 예를 들어 HELLO, hello라는 인사말이 있습니다. 숫자로 변환을 하면 8, 5, 12, 12, 15가 되고 지역명 MOROCCO, 모로코를 변환을 하면 13, 15, 18, 15, 3, 3, 15가 됩니다. 고유값이 있는 단어들이다 보니 알파벳은 또한 좌표로도 적용이 되는데 저는 이러한 식으로 코드를 풀고 나열을 해본 결과 26이라는 숫자가 동일 반복이 되면서 알파벳 Z라는 걸 알아냈고 1930이라는 숫자도 몇 번씩 나와 알파벳으로 바꿔보았는데 알파벳으로 바꿔보면 A, I, C, 0 이것도 아니었고 19는 S를 뜻하고 30은 없으니까 뭐지 했던 찰나에 이걸 좌표로 바꿔보았습니다. 북위 19도 30분인가 해서 속으로 위치라는 건데 하면서 코인 위치라기에는 좀 이상한 감이 들었고 거래소 위치들인가 해서 찾아본 결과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거래소에서 찾던 중 역시나 전세계 거래소 1등 바이낸스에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현재 추정으로 본사 위치는 밝혀져 있지는 않았지만 케이맨 제도라면서 좌표가 나와 있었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우연이겠지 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낸스에는 하루에도 수십 개, 수백 개 신규 코인들이 상장이 되고 있고 그리고 그중 일부는 개발자 정보도 없고 커뮤니티도 없이 가격만 이상하게 움직입니다. 심슨 예언을 토대로 저 나름대로 분석을 통해 특정 지갑 주소들이 트럼프 계열 슈퍼백, 보수 계열 자산관리 계좌와 연결되어 있다는 흔적을 어렵게 일부를 확보를 했고 저는 그걸 제타커렌시, ZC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심슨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은 수식, 배경, 날짜, 그리고 상징. 1030은 단순한 날짜가 아닐 겁니다. 그건 경고일 수도 있고 기회를 잡으라는 말, 아니었을까요? 지금 영상에서 제가 어렵게 찾은 코인 종목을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 안에서 이름을 밝힐 수는 없습니다. 최근 들어 제가 분석한 자료들을 무단으로 활용을 해서 시청자분들께 금전을 요구하거나 마치 저인 척 사칭하여 피해를 주는 일들이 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는 이 채널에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멤버십 가입이나 유료방 참여 같은 조건도 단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 피해 제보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진짜 순수한 시청자분들께만 안전하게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간단한 인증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886-4840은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딱 두 글자 Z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 외에는 아무것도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자를 확인한 후 스팸이나 광고, 유료방 사칭이 아니신 것만 간단히 판단하고 제가 열심히 분석한 코인 종목 정보를 전부 그 어떤 조건 없이 공유 드릴 겁니다. 이미 몇몇 분들이 문자 보냈는데 못 받았다라는 말씀도 주셨는데 그런 경우 대부분은 스팸 차단에 걸렸거나 사칭 의심 계정으로 분류된 경우였습니다. 순수하게 시청자이시라는 점만 간단히 확인되면 저는 모든 분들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릴 거니 010-5886-4840으로 Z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처럼 돈이 더 절실해지는 시기에 저는 이 채널을 통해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로 보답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도 꼼꼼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족 그리고 소중한 기회, 그걸 지켜드리는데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